다른 날과 다르게 모처럼 아침 일찍 산책을 나갔는데 들판에 쑥도 많고 각종 봄나물들이 예전보다 더 많이 자란 듯 싶더라고요. 사실 봄나물을 뜯기엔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마트에서 사 먹자니 그 맛이 안 나고 우리 나이 때가 되면 대부분 다 알듯이 봄나물을 뜯어서 직접 해먹어야 제맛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일단 운동만 하고 내일 운동 나올 때 봄나물 좀 뜯을 겸 비닐봉지와 조그만 과도를 가지고 나와야겠다 생각했답니다. 다음 날이 되었고 오늘은 봄나물 뜯을 생각에 다른 때보다 일찍 일어났답니다. 그리고 어제 말한 대로 비닐봉지와 과도를 챙겨서 집을 나섰어요. 간단히 아침 운동을 끝냈고 본격적으로 쑥과 봄나물을 뜯기 시작했는데 정말 봄나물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나물 캐는 재미가 쏠쏠한 게 자꾸 캐다 보니 재미가 붙었답니다. 얼마쯤 캤을까요? 저 멀리 누군가 저처럼 봄나물을 캐는 사람이 보이더라고요. 보니까 큰 밀짚 모자를 눌러쓰고 덩치도 좀 있어 보이는 게 저 모습은 영락없이 남정네 모습이었답니다. 저는 속으로 아니 무슨 남정네가 봄나물을 다 캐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뭐 요새 그런 거 따지나요? 남자들도 캘 수 있는 거죠 뭐. 그런 생각들로 계속 저는 저 나름대로 봄나물을 캐며 나갔답니다. 그렇게 한참을 봄나물을 캐는 것에 몰두하다가 무언가 갑자기 제 몸을 닿는 느낌이 나서 휙 하고 뒤를 돌아보니까 아니 글쎄 아까 저 멀리 밀짚 모자를 눌러쓰고 나무를 캐던 그 남정네가 어느새 제 뒤에까지 와서 나무를 캐고 있지 않겠어요? 저는 일부러 제 몸을 건드린 줄 알고 기분 나쁘다는 듯 살짝 째려보니 갑자기 그 남정네가 저에게 하는 말이 왜 자길 건드리냐고 하지 뭐예요. 저는 황당해서 아니 그쪽이 건드렸지 내가 언제 건드렸냐고 하니까 저보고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그러고 싶냐는 둥 갑자기 생뚱맞게 집에 남편 없냐고 하지 뭐예요. 갑작스레 그런 말들을 들으니 어찌나 기분이 나쁘던지 아니 집에 남편이 있건 없건 그 말이 여기서 왜 나오냐고 하면서 그럼 댁은 집에 마누라 없냐고 하니까 그 남정네가 대뜸 하는 말이 자긴 마누라 없이 혼자 사는 호랍이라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그렇게 말하니까 왠지 그 상황에서 동질감이 느껴진다고 할까? 사실 저도 남편 없이 혼자 사는 과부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남정네에게 댁이 호래비듯이 나 또한 과부라고 서슴없이 말하니까 그 남정네가 갑자기 헛기침을 하며 이내 다시 나무를 뜯기 시작했답니다. 저도 그 다음부터 그 남정네랑 말싸움은 더 이상 하지 않고 나물 뜯기에 몰입했네요. 그런데 나무를 뜯고 있는데 자꾸 근처에서 나무를 뜯고 있는 저 호래비가 신경이 쓰였답니다. 그래서 그만 뜯고 이쯤에서 가려고 하는데 아니 하도 쭈그리고 앉아서 나무를 뜯어서 그런지 갑자기 발에 쥐가 났지 뭐예요. 쥐가 너무 심하게 올라와서 저는 그만 일어서다가 비명까지 지르니 글쎄 그 호래비가 그 모습에 놀랐는지 저에게 성큼 다가와서는 괜찮냐고 말하는데 저는 쥐가 나서 아픈 이 상황에 그 모습이 또 왜 이렇게나 다정해 보이던지 전 아니라며 쥐가 심하게 올라와서 그런 거라고 말하니 호래비가 저를 부축하여 근처에 있는 벤치에 저를 앉혀주었답니다. 그렇게 그 사람과 나란히 벤치에 앉아있는데 쥐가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고마운 마음에 그 호래비에게 고맙다고 말하니 그 호래비는 그럼 됐다며 이내 다시 봄나물을 뜯더라고요. 저는 벤치에 앉아 그 호래비에게 다시 말을 시켰어요. 아니 호래비라면서 그 많은 봄나물 다 뜯어서 뭐 하려고 하냐니까. 예전에 먹었던 쑥버무리가 먹고 싶어서 뜯는다고 하지 뭐예요. 그럼 사 먹으면 되지 왜 힘들게 뜯냐고 말하니 사 먹어봤는데 그 맛이 안 난다면서 직접 해먹고 싶어서 쑥을 뜯는다고 하길래 저는 쑥버무리 만들 줄이나 아냐고 물으니 사실 잘 모른다면서 그저 인터넷에 올라온 레시피를 보고 따라 만들려고 했다는데 그 말을 듣고 저도 모르게 그만 그럼 내가 직접 만들어준다는 말을 하고 말았답니다. 남정네는 제가 한 말에 살짝 놀랐지만 그것도 잠시. 그리하여 일사천리로 저는 그 남정네 집까지 가게 되었어요. 그 남정네 집으로 가서 깨끗하게 쑥을 씻고 쑥버무리를 만들기 시작했죠. 남정네는 그런 제 모습을 보고 참 고맙다고 하는데 저는 아니라면서 아까 쥐났을 때 도와줘서 고마운 마음에 만들어 드리는 거라며 다 만들고 나면 맛있게 드시라고 했답니다. 드디어 제가 만든 쑥버무리가 완성이 됐어요. 저는 그 남정네에게 한번 먹어보라며 완성된 쑥버무리를 내놓으니 그 남정네가 한입 먹어보더니 이 맛이라며 정말 자기가 원했던 맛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러냐며 예전에 어머님이 해주신 맛이냐고 하니까 사실은 그게 아니라 봄이 되면 마누라가 늘 해주던 게 쑥버무리였는데 보다시피 이렇게 호래비가 되고 나니 그 맛을 못 느끼고 있었다고 말하지 뭐예요. 그 말을 들으니 뭔가 안쓰러운 게 호래비로 살아가기엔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됐어요. 동병상련 같다는 느낌이 들기도 했고요. 호래비는 저에게 어쩜 죽은 마누라와 똑같이 맛을 낼 수 있냐면서 제 두 손을 갑자기 꼭 잡고서 고맙다고 하는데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답니다. 아니 다 늙어서 이 기분은 뭔지. 단순히 쑥버무리가 맛있다고 손 잡아준 것뿐인데 주책맞게 뭔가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꼴에 과부라고 임자 없는 호래비니까 마음에 들기 시작한 거죠. 저는 그 호래비에게 쑥버무리에 막걸리 한잔하면 딱 좋을 것 같다고 말하니 호래비는 아니 무슨 쑥버무리에 막걸리냐고 하길래 저는 아니라면서 지금 이 타이밍에 막걸리가 딱 들어가줘야 한다고 하니 알았다며 호래비는 재빨리 나가서 막걸리를 사왔답니다. 우리는 그렇게 쑥버무리를 먹으며 막걸리를 마셨어요. 어느새 우린 조금씩 취해서 자신들이 살아온 얘기들을 주고받으며 이런저런 얘기들을 했고 급기야 점점 더 가까워졌고 아까보다는 훨씬 편한 사이가 되었답니다. 무려 하루 만에 우린 정말 가까워졌어요. 아무래도 호래비와 과부라는 유대관계가 있다 보니 더욱더 편했는지 모르죠. 그런데 지금 이 순간 왜 이렇게 취기가 오르는지 막걸리를 오랜만에 마셔서 그런가 점점 취기가 바짝 오르기 시작했답니다. 그 순간 그 호래비 얼굴을 쳐다봤는데 이 나이에 주책맞게도 그 호래비가 왜 이렇게 잘생겨 보이는지 꼭 정보석 같아 보였고 알랭드롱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그 옛날 잘생긴 미남처럼 말이죠. 저는 그의 외모에 넋이 나간 듯 한동안 그 사람을 빤히 쳐다보니 그 남정네가 갑자기 자기 얼굴에 뭐가 묻었냐고 하길래 아니라며 댁이 참 잘생겼다고 말해버리니 그 남정네는 무안한지 헛기침을 하더라고요. 어느덧 그 남정네 집에서 오랜 시간을 머문 듯 싶었답니다. 시간을 보니 점점 저녁이 다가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집에 가기가 싫은 건지 좀 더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게 얼마만에 느껴보는 감정인지 매번 혼자로서 하루의 시작과 끝을 마무리했던 나였는데 남편 죽고서 다른 남정네와 함께 이런 기분을 느껴본 게 참 오랜만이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 집에서 더 오래 머물게 되었는데 이 호래비 또한 제가 싫지는 않았는지 그도 자연스레 저와 함께 있는 걸 즐기는 듯 싶었지요. 우리는 급기야 다음 날까지. 다음 날이 되니 서로 더 편해지고 서로가 더 좋아지게 되었어요. 저는 일단 집으로 가야 해서 이만 가보겠다고 하니까 그 호래비가 갑자기 내 두 손을 꼭 잡고서는 언제 다시 올 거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왔으면 좋겠냐고 제가 부끄럽게 물어보니까 글쎄 한다는 말이 오늘 안으로 다시 왔으면 좋겠다고 해서 저는 부끄러운 듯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그렇게 하여 전 일단 집으로 돌아가서 대충 정리를 하고 다시 그 호래비 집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어느덧 우리 집보다 그 호래비 집이 내 집인 것 마냥 더욱더 왔다 갔다 하며 정을 쌓기 시작했죠. 시간은 흐르고 어느덧 우리는 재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봄나물을 뜯으며 만났던 남정네와 이렇게 인연이 다 재혼을 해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부부가 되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이 남정네를 만나기 위해서 그때 봄나물을 뜯으러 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저는 이 호래비가 너무나도 좋답니다. 아참, 이젠 호래비가 아니네요. 저는 제 남편이 너무나도 좋답니다. 언제나 절 즐겁게 해주거든요. 그리고 그의 품이 정말 포근하고 따뜻하네요. 아무래도 혼자 사는 것보단 그래도 둘이 사는 게 낫죠 뭐. 봄이 조금씩 조금씩 더 가까이 다가오니까 그때의 우리 모습이 자꾸 떠오르는 요즘이랍니다. 지금에서야 하는 말이지만 솔직히 이제는 남편이 된 이 호래비 말이에요. 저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하나부터 열까지 말이죠. 어떤 게 제일 잘 맞는지는 여러분 상상에 맡길게요. 아무튼 느지막이 혼자가 아닌 둘이어서 너무나 좋답니다. 오랜만에 그때 그 감성도 느낄 겸 남편과 다시 봄나물이나 뜯으러 가봐야겠어요. 길가에 쑥이랑 봄나물들이 제법 올라왔거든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면 보다 빠르게 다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